안녕하세요, 네트라고 하고요. 이번 영상에는 바로 테런이 미친 이벤트를 준비해 놨습니다. 제가 한번 그 이벤트를 살펴볼 건데 여러분들 음, 이 이벤트는 꼭 참여하셔야 돼요. 한 번, 두 번 오는 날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이, 이런 이벤트는 빨리 잡아서 개이득을 빨리 취하시기 바랍니다. 일단 첫 번째 이벤트, 땡그랑 한 푼, 땡그랑 두 푼. 이 이벤트는 뭐냐면, 안녕하세요, 곁담놀무님. 이 이벤트는 뭐냐면 테런이 그냥 이제 어 이거 최소 이런 걸 뿌립니다. 이십삼 일부터 이십사, 이십오 매, 매일매일 캐시 천 캐시, 천 캐시, 천 캐시, 천 캐시, 백 캐시, 어쨌든간 이 캐시를 다 받으면 만 오천 캐시를 정확하게 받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만 오천 캐시를 다 받으신다면 백 명을 추첨을 통해 아누비스 결정체를 드리도록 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. 여러분들 이 봐봐요. 이거 이거 해제의 물약 다섯 개, 상급 컴뱃 체스트 다섯 개, 퍼포먼스 다섯 개, 천 캐시 다섯 개. 와우! 지려요. 일단은 타임코인도 주고 스페셜 파스도 한 다섯 개도 주고, 일단 해제의 물약을 많이 준다는 점 너무 좋아요. 음? 그리고 해제의 물약 좀 딱 모아가지고 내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이거, 이거 다 모으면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이십 개이기 때문에 네, 고맙습니다. 유튜브 여러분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아침에 생방을 켰어요. 왜냐면 제가 또 오늘은 어, 어제도 방송을 생방을 안 켰는데 어제도 뭔 일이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약속 때문에 오늘도 방송을 못 켤 것 같아서 아침에 방송을 켜는 겁니다. 그 다음 이벤트, 삼일절 이벤트인데 이 이벤트는 이벤트 페이지에서 볼 수가 없어요. 그럼 어디서 보야, 봐야 되냐? 봄맞이 테런 핫 위크! 이걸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페이지에 무엇이 뜨냐? 그러면 이제 삼월 일일부터 삼일절 우리 어, 어, 국군의 날 맞지요? 삼일절이 잠시만요. 아, 국군의 날이 아니지. 아니지. 아니, 마, 잠깐만요. 어, 제가 바보예요. 잠시만요. 삼일절, 삼, 잠깐만요. 저, 저, 바보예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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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삼일절, 어, 이, 이런 걸 잃어버리면 안 돼요. 삼일절의 정의는, 어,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국경에 관한 법률을 국경을 전하고, 이거는 정한 거고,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한민족이 일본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고 독립선언서를 발표하여 한국의 독립의사를 세계 만방에 알린 날을 기념하는 날.
여러분들 요 정도의 뜻은 기본적으로 상식에 가져야 됩니다. 음, 저, 저처럼 되지 마세요. 일단은 삼월 일일 수요일날 아누비스 결정체를 줍니다. 골드 체스트와 함께. 그리고 골든 카오스 보물상자 세 개를 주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닥터헬 상자 다섯 개, 레인보우 세 개 하면서 악열도 주고 이것도 세 개 해제 물약 줍니다. 이렇게 매, 이렇게 참여를 하시면, 아, 그냥 테런에 들어오신다면 이, 이 모든 아이템을 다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기 바람, 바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테일즈런너에는 이벤트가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이벤트를 꽉 잡으셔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뭐 부자니까 뭐 상관이 없, 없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어? 어 죄송합니다. 그, 너무 나갈라 했네. 어쨌든간 거지신 분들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고, 저는 부자니까 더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고 될 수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저도 꼭 참여할 거게, 참여할 겁니다. 여기까지 네트였고요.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. 아프리카티비 매일 생방은 두 시에서 세 시에서 키니까, 근데 저는 학생이기 때문에 곧 계약해요. 따로 있다가 영, 따로 다음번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뿅!